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천국과 지옥을 믿습니까? 어린 시절 고모님과 보았던 지옥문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아직 초등학교도 다니기 전에 본 영화였는데 어린 나이에도 하도 인상이 강렬하게 남아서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저만이 아니라 제 누나도 함께 보았다는 겁니다. 자세한 영화의 스토리는 기억나지 않지만 아무튼 그 영화를 보고 느낀 것은 절대 지옥에 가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신과 함께라는 영화가 천만 관객을 동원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두 편으로 이루어진 신과 함께 시리즈 영화에서 다시 한번 지옥이 실감나게 그려졌습니다. 물론 지옥문이나 신과 함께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지옥은 성경에 나오는 지옥은 아닙니다. 불교나 민간신앙에서 믿는 지옥을 형상화한 것이죠. 사실 성경에서는 지옥과 천국에 대해서 생생하게 또는 자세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성경에서 지옥에 대해 그나마 상세하게 설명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의 것입니다. 어느 마을에 한 부자와 나사로라 이름하는 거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부자는 부자이니 호의호식하며 살았죠. 하지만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집 대문 앞에서 비참하게 살았습니다. 부자가 먹다 버린 쓰레기를 먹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부자도 죽고 거지 나사로도 죽었습니다. 하지만 죽은 다음 그들의 처지는 백팔십 도로 바뀌었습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중상사됨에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거지는 천국에 부자는 지옥에 간 것입니다. 더구나 지옥에 간 부자는 고통 중에 몸부림치며 저 멀리 천국에 있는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자신의 혀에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거절을 당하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단테는 그의 신곡에서 자신의 상상력을 발휘해 지옥과 천국을 그려내고 있지만 사실은 작가 본인의 상상이지 천국이나 지옥이 어떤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물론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왔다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있지만 그것도 본인들의 생각인지 실제 지옥인가 천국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를 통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둘째, 천국은 좋은 곳이요 지옥은 나쁜 곳이라는 것이죠. 셋째, 지옥에서 천국으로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저마다 다른 자신의 삶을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만이 전부가 아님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살아있는 동안 때로는 거지 나사로처럼 힘겹게 살았다 하더라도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사람에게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 어찌 될지 어떻게 아느냐고요? 사람의 생각과 지식으로는 당연히 모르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알게 됩니다. 사람이 한번 나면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이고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음을 알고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리고 말씀대로 잘 살아서 칭찬받고 상받는 성도가 되십시오. 이것이 가장 잘 사는 방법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사람의 삶이 지금의 삶만이 아니라 죽은 후에 새로운 삶이 있음을 저희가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그 천국의 소망 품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잘 견디며 이겨 마침내 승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